입만 열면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윤석열의 거짓말에 속을 국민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한동훈은 윤석열을 절대 배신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이 한동훈을 잡아 넣으려고 한 것이 밝혀졌는데도 탄핵을 무마시킴으로써 윤석열을 감싼 것을 보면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대로 탄핵된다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것이고 이를 막기 위해 탄핵을 반대하는 것을 당론으로 정했다고 알고 있지만 저는 이보다는 다른 이유가 있다고 추정합니다. 한동훈은 본인의 정치적 이익에 있어서도 윤석열을 탄핵시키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단호한 의지를 보여준다면 시민들의 사랑을 얻을 수 있고 이를 힘입어 대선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판단으로는 그는 절대로 그럴 수 없고 심지어는 지금 윤석열을 구하기 위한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은 검사 시절부터 이어온 철저한 범죄적 동지입니다. 공범이란 말입니다. 둘 중 어느 누구도 절대적 나락에 가서는 안 됩니다. 어느 한 사람이 잡혀들어가 그동안의 범죄를 모두 추적한다면 필연적으로 아주 많은 경우에서 이 둘이 겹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이 계엄령을 일으키면서 한동훈을 잡아넣으려 한 것도 이 점을 통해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범죄의 상당 부분을 알고 있는 한동훈을 잡아넣음으로써 자신의 범죄적 과오를 지울 수 있다고 봤을지 모르니까요. 한동훈은 자신을 잡아넣으려 했던 윤석열을 내치지 못하는 것도 이 둘이 공범관계라는 데 있습니다. 벼랑 끝에 서 있는 윤석열이 내쳐진다면 자신 역시 파렴치한 범죄자인 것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어떻게 하려 했을지 모르는데도 그를 구하기 위해 애씁니다. 그는 탄핵으로부터 그를 구했고 이젠 계엄으로부터 그를 구하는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자기 스스로 검찰에 출석합니다. 내란죄는 검사의 수사 대상이 아니죠. 경찰의 수사 대상입니다. 그런데 왜 검찰의 자진에 출석했을까요? 이런 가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 가정이 비극적이게도 합리적입니다. 현재 계엄과 관련된 사실을 조사하는 검찰의 특수본부장은 한동훈의 고교 대학 후배로 돈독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동훈의 아버지와 특수본부장의 아버지는 같이 자주 술을 마실 정도로 절친한 사이이고요. 그리고 오늘 청문회장에서 우려하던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음을 시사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특전사령관은 윤석열 통화를 두 차례 이상 했다고 밝혔고 이 과정에서 나눈 대화는 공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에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사령관에게 검찰과의 조사 과정에서 윤석열이 아닌 김용현 중심으로 수사가 이루어지는지에 관해 물었고 사령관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전화를 나눈 사람은 윤석열인데 거기서 지시가 오간 것으로 추정되는데 김용현 중심으로 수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정리해보자면 한동훈은 절대로 윤석열을 내칠 수 없습니다. 둘은 같이 범죄를 저지른 일이 많습니다. 검찰 특수본부장은 한동훈과 가까운 사이입니다. 검찰 쪽 수사 방향은 윤석열이 아닌 김용현을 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속 이렇게 간다면 계엄의 모든 책임을 김용현에게 지게 하고 윤석열과 김건희는 감옥에 가지 않을지 모릅니다. 서둘러 검사에게서 이 사건을 가져와야 합니다. 계엄령 상황에서 윤석열은 조주호 경찰청장을 시켜 국회의원의 국회 출입을 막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경찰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경찰청장의 지휘하에 있지 않은 경찰, 국수본에서 현재 사건을 담당하는 것이 법적으로 가장 타당하고 사악한 저들의 계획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대안이라고 판단됩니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하지 않습니까? 이보다 큰 죄가 어디 있나요? 총을 겨누게 했잖아요. 총을. 우리 국민들에게. 흐리멍텅하게 꼬리 자르기로 제대로 단죄하지 않는다면 이 일은 무한히 반복될 것입니다. 보내야죠. 잘못한 사람은 감옥에.
지금 안철수 의원께서 자리에 있습니다. 단 한 명 자리에 계십니다. 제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재외 동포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역사와 국민 앞에 무거운 책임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사일 저의 제이십이 대 국회 첫 번째 정기국회 첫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이렇게 헌법 제일 조를 상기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 자리에서 헌법 국민 위기 해야 할 모든 위기는 것, 그로부터 꼭 비상계엄을 십이월입니다. 그로부터 꼭 삼 개월 만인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헌법을 준수하고 수호해야 할 책무를 지닌 대통령이 스스로 헌법을 파괴하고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폭거를 자행했습니다. 처음 비상계엄 선포 소식을 접했을 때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헌법을 준수하고 수호해야 할 대통령이 전시도 아니고 사변도 없는데 헌법을 어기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다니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단 말인가?
출입이 봉쇄된 국회 담장을 넘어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위해 본회의장으로 가면서도 이 상황이 제발 꿈이길 바랐습니다. 그러나 엄연한 현실이었습니다. 완전 무장한 계엄군들이 헬기를 타고 장갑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국회 의사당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자동소총으로 무장한 수백 명의 계엄군이 헌법기관인 국회의사당 안으로 난입했습니다. 계엄군은 야당 대표, 여당 대표를 가리지 않고 국회의원 체포작전을 벌였습니다. 국회의원을 체포 구금하기 위한 한밤의 친위 쿠데타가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 국회의사당에서 벌어졌습니다. 그 모든 광경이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 생중계되었습니다. 사십오 년 만에 비상계엄에 모든 국민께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민주주의의 모범국가라는 자부심은 일거에 수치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참담하고 참담했던 그날의 충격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절차도 요건도 갖추지 못한 명백한 위헌으로 원천 무효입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 제일 항은 계엄의 요건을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시도 사변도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도 없었습니다. 계엄을 선포한 때에는 대통령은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하여야 한다는 헌법 제칠십칠 조 제사 항도 어겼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는 형법상 내란죄임이 명확합니다. 형법 제팔십칠 조는 대한민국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경우를 내란 행위로 처벌하고 있습니다. 총기를 휴대한 채 헌법기관인 국회에 진입한 계엄군은 우원식 국회의장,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를 비롯한 국회의원들의 체포와 구금을 시도했고, 다수 국회의원들의 본회의 출입을 막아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안 의결을 방해했습니다.
국헌문란 목적 폭동이라는 내란죄의 모든 요건을 갖췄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내란을 진두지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홍장원 국가정보원 일 차장에게 전화를 걸어 국회의원들의 체포를 지시하면서 이번 기회에 다 싹 잡아들여 싹 다 정리해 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특수전 사령관과 수도방위 사령관에게도 전화를 걸어 상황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즉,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해 국민 주권을 찬탈하고 행정 권력뿐만 아니라 입법과 사법 권력까지 장악하기 위해 벌인 내란 행위입니다. 내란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진두지휘한 윤석열은 내란의 우두머리, 내란 수괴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십이 삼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서 드러난 것처럼 윤석열은 대통령 직무를 수행할 자격은커녕 정상적인 사고와 합리적 판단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국회의 해제 결의로 계엄이 해제된 뒤에도 윤석열은 사과는커녕 경고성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의 대통령이 야당의 경고를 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해 체포 구금을 시도하고 헌법기관인 국회를 무력화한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직무를 정지시키지 않는다면 막강한 권력을 이용해 또다시 어떤 무모한 일을 저지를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당장 직무에서 손을 떼게 하는 것이 국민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는 길입니다. 윤석열 탄핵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엄중한 문제입니다. 정쟁의 대상이 아니고 정치적 유불리를 따질 사안도 아닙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내란 사태는 우리나라의 경제, 외교, 안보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 직무를 계속 수행한다면 대한민국이 처한 경제적, 외교적, 안보적 위기는 더욱 악화될 것이 자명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비상계엄 쿠데타 사태를 실시간으로 목격한 전 세계인들에게 윤석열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위험 인물로 낙인 찍혔습니다. 위험 인물 윤석열이 대통령직을 유지하는 한 정상적인 외교가 이뤄질 리 만무하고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를 불안정한 나라에 외국인이 안심하고 투자할 리 없습니다. 경제는 벌써부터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비상계엄 이후 환율이 급등하고 외국인들의 증시 매도가 급증했습니다. 우리 경제에 윤석열의 존재는 불확실성을 키우는 최대의 걸림돌입니다. 외교도 폭망입니다. 벌써부터 외국 인사들의 방한과 정상회담 일정이 연기될 정도로 위험인물 윤석열은 외국 정상들에게 기피 대상입니다. 안보에도 지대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법치를 파괴하는 위험인물 윤석열은 한미 동맹의 걸림돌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한미 동맹이 시험대에 올랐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국무부 장관 커트 캠벨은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 심한 오판이라고 비판했고, 미국은 한미 국방당국이 개최할 예정이던 회의와 훈련을 연기했습니다. 만약 탄핵이 부결되고 윤석열이 계속해서 대통령 직무를 수행할 경우 한국에 대한 평가는 회복이 어려운 수준으로 추락할 것이고 국가적 위기는 가속화될 것이 자명합니다. 윤석열 탄핵은 우리가 처한 위기를 극복할 최선의 해법입니다. 탄핵으로 불확실성을 없애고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회복 탄력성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것이 경제, 외교, 안보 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탄핵은 비상계엄 내란 사태를 책임있게 수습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키겠다는 것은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내란의 공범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국민을 대표해야 할 국회의원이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눈 자를 지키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국민 배신, 국민 반역입니다. 헌법이 부여한 국회의 권한으로 윤석열의 직무를 정지시키는 것이 비상계엄 사태를 수습하고 직면한 위기를 극복할 유일한 길입니다.
사적 이익을 위해 국민의 뜻과 국익에 반대되는 결정을 내리는 것은 구한말 나라를 팔아먹었던 을사의적으로 충분합니다. 역사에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국민이 국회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내린 결정이 대한민국의 흥망을 결정합니다. 탄핵소추안에 찬성 의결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살아있음을, 대한민국의 국민 주권이 확고하게 살아있음을 입증해 주시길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윤석열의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킴으로써 대한민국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단초를 마련해 주시길 간절하게 간곡하게 호소합니다.